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보여주는 모습이 정말 진짜 여의도의 환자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아, 그리고 그런 불안 증세가 기자들을 대하는 태도나 아, 국회의원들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재명 입장에서는 정말 먼 줄이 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진짜 범죄 혐의 속에서 끝까지 자기가 지키려고 했었던 게 뭐겠습니까? 권력에 대한 욕심이죠. 성남시장일 때부터 시작해서 이재명 같은 경우는 변두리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부 이너서클에 있지 않았던 사람이고, 그리고 그렇게 내부 서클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만큼이나 어떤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른바 소시오패스적인 성향도 커지게 됐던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까지 온갖 지금 혐의 속에서 뭐 별의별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의 그런 어떤 정치 생명이 끝장날 수도 있었던, 뭐 자기 형을 친형을 강제 입원시켰다, 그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다라고 하는 선거법 위반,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 무죄로 뒤집기 위해서, 그것뿐만 아니라 또 피디를 사칭했다라고 하는 거를 아, 토론에 나와가지고 거짓말을 했다라는 혐의로 기소가 됐었을 때도 그게 이제 유죄가 나와가지고 선거법 위반으로 마찬가지로 정치 생명이 끝장이 날 수 있다, 뭐 별의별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뒤집기 위해서 김만배가 동원이 되고 권순일 같은 사람이 동원이 됐다, 관련된 지금 수사도 진행 중인 상황인데, 많고 많았던 이재명의 범죄 혐의, 이 모든 것들은 정치 생명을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목표, 일념 하나만을 위해서 진행이 됐었는데, 만약에 이재명이가 그런 목표가 무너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그거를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이재명의 지금 정치 생명을 끝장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재판이 바로 뭡니까? 선거법 위반과 관련돼 있는 재판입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두 가지가 지금 혐의가 있죠. 하나 같은 경우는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백현동 개발은 박근혜 정부의 외압, 그러니까 이거를 해야지만 되지 안 하게 된다면 직무유기가 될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외압을 가했기 때문에 백현동 개발을 했다라고 하는 게 싹 다 거짓말이다 라고 하는 혐의인데요. 이 두 가지에 대한 선거법 재판 결과가 드디어 나온다라고 합니다. 언제 나오냐? 구월 육일에 결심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빠르면 선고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 나온다라는 얘기가 드디어 나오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선거법 위반 같은 경우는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사 부에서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정확하게 구월 육일에 변론을 종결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후신문 같은 경우도 아, 뭐 구체적인 날짜 같은 경우는 다음 달 십이일에 증거와 관련된 서류 조사를 하고 팔월 이십삼일에 이재명에 대한 피고인 신문을 진행하고 구월 육일에 검찰이 이제 구형을 하고 이재명의 최후 진술까지도 듣는다라고 하는 일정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구형을 한다라는 거는 검찰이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이 정도 벌을 내려 주십시오 판사님이라고 이제 하는 걸 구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결심, 그러니까 뭐 이재명이가 어떤 식으로 항변할지 최후 변론까지도 듣고, 어, 선고 같은 경우는 어, 빠르면 이제 어, 시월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일반적으로는 이제 최후 변론하고 난 뒤에 한 달 내로 선고가 이제 이루어지다 보니까 시월 달에 그렇게 결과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야, 이로써 진짜 올해도 걸렸습니다. 이재명이 이 사건으로 기소가 된 지 이 년 만에 일 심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의미가 있는 게 대선 때 이후로 이재명이 기소가 됐던 모든 사안 가운데 일 심이 종결되는 첫 번째 케이스도 이 선거법과 관련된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의문이 많이 드는 거죠. 드는 게 아, 김문기 씨를 아냐 모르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플한 문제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뭐 안다 모른다 뭐 둘 중에 한 가지 말고 뭐가 있겠습니까? 뭐 알 듯 모를 듯 하다 뭐 이런 것도 아니니까 전국에 있는 김문기 씨를 싹 다 모아가지고 이재명이와 김문기를 알았냐 몰랐냐 이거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서야 이렇게나 시간이 오래 걸릴 문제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나 법원에서 한성진 판사 같은 경우는 이 사건을 이렇게나 오래 끌었는지 우리가 의문이 듭니다. 물론 이제 그 중간 과정에서 뭐도 있었습니까? 판사가 또 바뀌었죠. 판사가 바뀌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판사가 바뀌는 것도 코미디입니다. 판사가 자기 임기가 언, 언제까지 남아있다, 일 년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정상적인 판사면은 특히나 선거법과 같이 이렇게나 중요한 사안이라고 한다면 자기 이름을 걸고 자기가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용기와 결단이 있었어야 되는데 강머시기라고 하는 그 부장판사 같은 경우는 내빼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판사가 바뀌다 보니까 시간이 지체가 될 수밖에 없었지만 드디어 일단 이 지금 한성진 부장판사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 선고를 하겠다라는 입장이 나온 상태입니다. 김문기 씨 같은 경우는 법원이 보기에도 백 퍼센트 이재명 대표가 알고 있었을 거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거고요. 그럼 백현동 개발 같은 경우는 어떠냐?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상 이미 다 결판이 났다라고 봐야 돼요. 관련돼 가지고 어떤 증언들이 있었습니까? 저희 기사 한 가지 좀 띄워주시면은요. 백현동을 담당했던 공무원이 본인이 재판에 나가서, 네, 정거 보여주시고요. 본인이 재판에 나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정진상, 인섭이형 사업을 잘 챙기라고 지시를 내렸다라는 거예요. 계속 다음 기사 좀 보여주시면은요. 성남도시계획팀장으로 백현동 사업을 담당했던 A씨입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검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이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김인섭 씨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무슨 말이겠어요? 증인 선서를 하고 선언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증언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허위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된다? 위증죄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까지 입는 상태에서 뭐라고 이분이 재판에 나가서 증언했던 거예요? 정진상의 개입이 있었다. 백현동 개발에는 정진상의 개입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달 정진상이 술자리에 자기를 불러서 인섭이 형이 백현동 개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A 팀장이 잘 챙겨줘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이 지시는 거스를 수 없는 지시로 받아들여져서 이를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불이익이 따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까지도 했다라는 것이죠. 내려주셔도 됩니다. 이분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때요? 글자 그대로 위증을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뭐 김인섭으로부터 뭘 받은 게 있습니까? 정진상으로부터 뭘 받은 게 있습니까? 아니면 거꾸로 무슨 뭐 개인적인 원한이 있어가지고 내가 위증으로 구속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위험 감수까지 하면서 정진상한테 거짓말을 하거나 정진상한테 불리한 얘기를 할 이유가 있겠냐고요. 하등 없겠죠. 그렇죠? 명백하게 재판에 증언을 했던 사람이 지금 이제 백현동 개발을 담당했던 A씨고, 그 A씨의 입에서 박근혜 정부의 외압 그런 것도 없었다라고 이미 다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관련된 공무원들이 다 증언을 했으니까 오히려 백현동 개발은 왜 이뤄졌다라는 거예요? 정진상이 압박을 가했기 때문에. 증언이 나와 있는데 뭔 얘기를 다른 게 할 게 있겠습니까? 다음 기사도 좀 보여주시면은 이 A씨가 재판에 나가서도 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정진상 씨가 백현동 민간 사업자가 원하는 대로 주거용지 비율을 높여주라라는 취지의 지시까지도 내렸다라는 거예요. 민간 사업자가 요구하는 것을 잘 처리하고 긍정적으로 검토해달라라고도 요구를 했었고, 정진상의 전화를 받고 이 층, 이게 이제 성남시 이 층이 어딥니까? 이재명 시장실이 있는 그곳이죠. 그렇죠? 성남시 그 이 층에서 이 정도로 챙기니 당연히 해줘야 하는 사업이다 라고까지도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명백하게 재판에 가가지고 증언까지 나와 있는 마당에 이재명이가 백현동 개발은 박근혜 정부의 외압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게 무죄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이 백 퍼센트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파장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클 겁니다. 왜? 백만 원만 딱 넘게 된다면, 그리고 그 백만 원이 넘었다라고 하는 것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까지 받게 된다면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진짜 끝이거든요. 대선에 나간다? 못 나갑니다. 그리고 그 대법원까지 갈 것도 없이 사실상 일 심과 이 심에서 백만 원, 백만 원만 선고가 되더라도 이재명이 민주당 내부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위엄이라고 할까? 그런 어떤 기세라고 하는 건 다 사라지게 되겠죠. 가장 먼저 그때 순간에 이재명의 등에 칼을 꽂을 인간들이 누구겠습니까? 장경태 등등, 박찬태 등등, 박찬대 등등, 즉 개딸 무리를 등에 업고서 그렇게나 설쳐댔던 인간들이 가장 먼저 이재명 등에다가 칼을 꽂을 겁니다. 언제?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도 전에 일 심 나오고 이 심만 나오더라도 불안감에 휩싸이겠죠. 어? 내가 주군으로 모시고 있었던, 내가 그렇게 교주로 모시고 있었던 이재명이가 진짜 이거 대선 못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내 밥, 내 밥줄이라도 챙겨야 되겠다라고 대번에 돌아서게 될 겁니다. 그만큼이나 일 심 재판 결과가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고, 반드시 한 부장판사 같은 경우는 이 사건에 대한 중대함을 인식을 하고 백만 원 이상 을 선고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선고가 돼야 되고 당연히 해야 되는 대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